자, 이번에는 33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향상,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의 모든 향상은 이런 향상과 함께 시작이 된대요. 어떤 향상? 여러분의 mental picture니까 정신적인 그림 하지 마시고 그냥 머릿속에 있는 그림이라고 봅시다. 자, 머릿속에 그림, 그림, 머릿속에 그림으로 바꿔볼까요? 한번요, 나온 김에. 이렇게 가봅시다. 자, 머릿속에 있는 그림에서의 향상과 함께 시작이 된대요. 아, 인생에서의 향상은 머릿속, 즉 무슨 생각을 하는지에 대한 향상과 함께 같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물어보겠죠. What they think about most of the time. 자, 대부분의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 무엇을 생각하는지 물어봅니다. 그렇죠? 불행한 사람들의 얘기를 하고요. 도대체 당신은 대부분의 시간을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나요? 라고 물었어요. 이렇게 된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은요, 알게 될 겁니다. 무엇을 알게 되느냐? 실패 없이, 실패 없으니까 뭐야? 거의 대부분 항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그들은 그들의 문제, 그들의 고지서, 그들의 부정적인 관계, 그리고 그들의 삶에서의 어려운 점들에 대해서 생각한다라는 사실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즉 뭡니까? Unhappy한 사람들, 일단 어떻게 할까? unhappy한 사람들이니까 머릿속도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얘네들은 이런 부정적인 면들에 대해서 생각한다라고 깨닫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성공을 하고 행복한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반대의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알게 될 겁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말한다는 걸요. 대부분의 시간은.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떤 것인가 봤더니 그들이 무엇이 되고 싶은지, 그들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들이 무엇을 갖고 싶은지, 그쵸? 그들이 되고 싶은 거, 그들이 하고 싶은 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생각한다는 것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즉 뭡니까? 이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그들의 희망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무엇을 갖고 싶어요? 무엇이 되고 싶어요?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준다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은 생각하고 또 말할 거예요. 어떤 특정한 구체적인 어떤 행동 단계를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죠. 어떤 행동 단계인가 봤더니 그들이 그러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take action step 하면 조치를 취하는 거잖아요. 그러한 앞에서 나섰던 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뭐 하고 싶은 것들, 이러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어떤 행동 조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지금 뭡니까? 그들이 갖고 싶은 것들을 얻기 위한 그들의 구체적인 노력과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dwell, 보통 dwell은 거주하다인데 dwell on이 돼버리면은 곰곰이 생각하고 계속해서 곱씹다라는 내용으로 바뀌어요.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곱씹게 됩니다. 무엇을 곱씹느냐? 생생하고 흥미진진한 그림에 대해서 곱씹는 거죠. 어떤 그림인가 봤더니 그들의 목표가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그것들이 실현되었을 때, 그렇죠? 그들의 목표가 실현되었을 때 그들의 목표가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한 선명하면서도 흥미진진한 사진. 사진은 뭐라고 했어? 분명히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꿈이 어떻게 보이는지. 언제? They. 이번엔 their dreams죠. 그들의 꿈이 실현되었을 때 그들의 꿈이 어떻게 보이는지, 그들의 목표가 현실화되었을 때 어떠한지에 대한 아주 현명하면서도 흥미진진한 그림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라는 거예요. 됐죠? 자, 여기도 보시면 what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what이. 근데 뒤에 나오는 이런 문장들은 불완전하죠. 왜? 전치사 like로 끝나요. 즉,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 문장이 나왔다는 것도 기억을 해볼 만합니다. 자, 삶의 모든 향상의 근원은 머릿속에 있는 그림에 따라 다른다는 거야. 머릿속에 있는 그림이 긍정적이면 그렇게 긍정적이 되는 거고요. 부정적이게 되면은 부정적인 결과로 이루어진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